중2 미아야, 쟤.
아, 쟤 미리 차단해야겠다.
중2 미아.
쟤 시끄럽던데.
누구? 아, 그렇네.
존상이.
나도 존상이 차단했는데 너무 시끄러워.
그니까. 존상이 노잼인데 시끄러워. 재밌으면 차단 안 하는데.
너무 노잼이라 시끄러워서 싫어.
그러니까 노잼은 탈락.
인정. 노잼 탈락.
노잼은 척절.
가운데 활정, 활정.
아, 미친. 아, 나 잘못 들어갔어. 아, 나 하드스킨 찍었어. 아, 미친.
아, 별똥이 모자라. 안 되겠지? 안 되겠지? 어, 갔네.
아, 나 지금 하드스킨 잘못 찍어서 산치체크 당했어. 아, 젠장.
아이씨, 갔다, 갔다. 아, 테이 돌겠다, 씨. 개 무섭다. 돌았다. 이럴 줄 알았지? <laughs> 하지만 죽었지?
미친 어. 소리가 기어나는 게.
나 스킬 없어. 너 탱커인가 보네? 무사?
텔라 내가 볼게. 어. 텔라 나한테 붙었으니까 빼.
아이씨, 아니야.
나 저기 못 가. 거기는 못 가, 나. 헤이 옆에. 여기 와야 되는데 골목 쪽에.
나 피가 없어가지고.
아니야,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어.
아니, 근데 미세를 좀 누가 봐줘야 돼. 나 미세 봐줘야 돼.
밀었어, 밀었어.
헤이 봐줘.
아, 이제 잠깐만. 으악!
내가 볼게, 그냥 헤이. Keep happy, happy.
내가 장갑을 하나 더 찍어야 되는데. 아직 못 찍어서.
웨슬리 잡아줘. 땡. 잡았으니까 이제 빼세요. 저 못 들어. 이제 슬슬 저 뺄게요.
어우, 브라보.
어, 뭐야.
어디서 자꾸 아저씨가 나타나는데?
아니, 루도빅 그 핑 치면 저거 해줘. 아, 언니 안 죽었으면 됐지.
루드빅이랑 슬린한테 눕혔건 여기 다 있어. 루드빅 잠깐만. 나 밀키웨이 소리 안 돌았어.
이거 뭐야? 뭐라고? 어머. 어머, 어머.
네, 때렸대. 루드빅아 가지 마라. 어, 그래 루드빅아 잘 뺐어.
우리가 피가 없어가지고.
아이씨, 여기 샬로. 왼쪽 샬로. 야! 야! 야!
야, 진짜 별의별 다 날라오네.
아, 겁나 튀었네.
나 루드빅 내가 볼게. 언니 빼. 내가 갈게.
Oh no.
여기 잡아. 여기 웨슬리 잡아줘. 고마워.
저,
아! 와, 루드빅 가나? 마음에 든다. 우리 깔룽이. 우리 깔룽이 별 웨슬리 같은 거 안 할 때부터 알아봤어.
그거 내가 들고 있었잖아.
어, 아니 근데 요즘 계속 웨슬리 픽한 애들이 많아가지고 불안하단 말이죠.
아, 그니까. 여기 보입니까?
예, 보입니다.
브라보.
알겠죠?
아우, 저거 너무 죽어가겠네. 즐기다니까 그거? 그리고 뒤에 우리 태우고 있어.
안 맞았네. 아,
빠라밤 빰빰빰. 이 판을 이기고 아이스크림을 사러 가겠어.
안 돼, 그 말 하면 진단 말이야. 그니까. 진심, 진심.
<laughs>
왜 그랬어?
아, 나 서윤 언니 착한 줄 알았는데. 아, 그니까 나도 지금 겨우겨우 입 꾹 닫고 있었는데.
아, 네, 야.
야, 여기 어디야? 잠깐만, 잠깐만.
나 간다고 저 가요.
아이씨, 잠깐만.
저는 웨슬리 때리고 있습니다요.
아이씨, 못 맞춘다, 씨.
베리.
몰라.
자.
오지게 안 맞네.
아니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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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 돼, 빼야 돼, 이제. 이제 빼야 돼. 아니, 안 빼도 되겠다.
엘리 와서 이거 쳐줘야 돼. 엘리 와서 이거 쳐줘야 돼.
네.
이제 빼세요.
좋아요.
웨슬리 거기에 있고 지뢰 깔아서 거기에. 아, 테이가 탱이었어?
아, K야?
몰랐네. 어, 탱이었네. 어쩐지 이상하더라, 탱.
저거 내가 먹으러 가야지. 아, 로드빅?
그래, 그래, 좋은 생각이야.
너 먹어라.
루드비가 어떻게 할 거니?
먹어라.
이런 건 부담스럽지.
이런 건 부담스럽습니다.
꽤 쓸모가 있구나.
안 들어갈 거지만. 아니, 안 들어갈 거다, 생각해보니까.
어, 안 들어갈 건데.
어. 아, 미안, 내가 놀고 있었어, 앞에서.
그냥 이제 들어간 척 라인 밀고.
아니, 내가 정신 놓고 들어갔었어. <laughs>
아니지, 아니지. 전략적 선택.
응.
고마워. 그렇게 봐주다니. 넌 마음이 참 따뜻한 아이구나.
잊지 않을게요.
그럼, 그럼. 그러니까 이제 언니가 아이스크림이 아니라 사이퍼즈를 나랑 같이 해주겠지?
아. <laughs>
울지 마. 나의 아기 고양이.
아이스크림.
야,
잊지 않을게요.
잊지 않으세요?
네, 잊지 않을게요.
겁나 숨 반, 소리 반.
그니까. 어머니.
루드빅은 같이 가야지.
좋아요. 좋습니다.
잊지 않을게요.
나 저쪽으로 갈게.
응. 밑에 내가 뺄게.
와, 저
이쪽이다.
와, 저걸 다시 또 들고 가네.
돌아와. 돌아.
여기 탱크 보고 있으니까 너무 들어가지 마세요.
나쁘지 않았어요.
오케이.
물어뜯어볼까요?
이거 먹어요. 누군가 빨리 먹어요.
언니가 먹어야 돼. 언니 피 봐. 언니가 먹어야 돼.
아, 오케이. 감사합니다.
랄랄랄라. 으쓱으쓱으쓱.
잠깐만 라인 한 번만 밀고.
어울려요?
아이야 아야 아야 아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 저 고구마.
고구마 맛있겠다.
언니가 먹을래? 나 대신 이 고구마?
아니요, 그건 좀.
꽤 괜찮네요.
좋아. 좋습니다.
웨슬리 이거 탱 이거 그거 쓰려고.
여기 보입니까?
넌 훌륭한 연기를 나쁘지 않았어요.
이거 이
저거 하고 호자 될까?
어, 나 지금 호자 두들겨 맞고 있어 내가. 근데 될 것 같아. 호자 가. 아니야 아니야, 탈론 나온다. 애들 빨라 리스폰이 안 될 것 같아.
나 아파라. 집에 갔다.
됐다 됐다 집에 가자.
<laughs> 집에 못 갔다.
뺍시다.
어울려요?
<laughs>
언니. 어, 빼 빼 빼 내 빼 빼 빼 쭉쭉 빼 쭉쭉쭉.
둘만 빼면 돼.
어?
어.
형제로 받아주지.
야.
이겼다.
꽤 괜찮네요.
내가 아이스크림 먹게 해주려고 이 착한 아이들.
아,
아, 한 판 더 할 사람.
난 여기서 끌래.
누구? 나도 여기서 끌래.
<laughs>
어, 아니 왜 더 하다간 질 것 같아 내 느낌상.
아.
그래, 나도 나도. 오늘 아니야, 우리 나름 이기고 지고 이기고 지고 하지 않았나?
금방 끝나버렸네.
맞아, 근데 왔다 갔다 하긴 했었던 것 같아.
핑.
알롱이 내가 따봉 줄게. 아, 아무한테도 주는 거 아닌데.
깔롱 깔롱 깔롱.